3월 6일 은혜로 사는 삶 히브리서 12장 12절에서 17절 말씀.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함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회복과 치유를 경험하고 화평함과 거룩함을 이루게 합니다. 화평함은 어떤 개인의 총체적인 안녕, 특별히 하나님이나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누리는 안녕을 뜻합니다. 신약에서 보통 다툼이 없는 상태를 나타내는 이 단어는 그리스도인이 하나님 및 다른 사람과 더불어 이러한 평화를 누리며 살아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평화는 하나님의 선물이며 죄로 인해 깨어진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과 거기서 비롯되는 포괄적인 구원을 뜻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평화이신 것은 깨어졌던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가 그분의 죽음으로 완전히 회복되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믿음의 길을 가다 보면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의지해야 합니다. 그 은혜가 이끄는 대로 따라가야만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습니다. 첫째, 손과 무릎을 일으켜 세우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는 하나님 나라를 허락받았고 영원히 영광스러운 비전을 향해 나아가는 존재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그래서 성도들에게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라고 권면합니다. 분명하고 영원한 목표가 주어진 만큼 스스로 더욱 강건해지라는 뜻입니다.
둘째, 곧은 길을 만들라. 성도는 곧은 길을 걸어야 합니다. 그 길은 거듭난 자만이 갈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성도는 곧은 길을 만들어야 합니다. 공동체 안에서 뒤처지는 자들을 위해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렇게 성도는 서로를 일으켜주고 뒤처지면 끌어주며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지는 자가 없게 해야 합니다. 셋째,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주님과 온전히 동행하기 위해서는 다른 성도들과 더불어 화평해야 하고 거룩함을 간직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자기 자신은 물론이고 다른 성도들도 주의 은혜를 거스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만약 은혜를 거스르면 어리석고 망령된 죄를 저지르게 되고 공동체 안에도 분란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순간의 만족을 따르지 말고 늘 힘을 다해 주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 삶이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기며 자신을 다잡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은혜를 따르는 삶, 은혜에 합당한 삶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한 삶이 저절로 이뤄지지 않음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매일 거룩한 길로 의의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새 힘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